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잘 지내시나요? 네, 오늘은 Leetcode 백이십일 번 Best Time to Buy and Sell Stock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문제는 easy 문제네요. 어, 그래서 문제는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제 언제 그 주식을 사고 언제 팔면은 이제 제일 큰 수익, 수익을 낼 수 있냐, 그거를 구하는 문제예요. 저도 부자가 됐으면 좋겠네요. 그래서 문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여러분은 이제 prices라는 어, array를 받게 되고 이 prices의 그 요소들 값 안에 들어있는 값이 이제 어떤 주식의 그 값을 나타낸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인덱스 영은 인덱스 영은 이제 영 번째 일을 뜻하고 어, price prices의 인덱스 영에 있는 값은 그 영 일째의 값을 의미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인덱스 일은 어, 이제 첫 번째 날을 뜻하고 어, prices 어, 배열에 이제 인덱스 일에 있는 값은 이제 첫 번째 날에 그 주식의 값을 의미한다고 합니다. 이때 여러분은 어, 이익을 최대화해야 되는데요. 그 최대화하는 방법은 이제 어, 주식을 살 때를 정하고 그리고 주식을 팔 때를 정해서, 그래서 제일 쌀 때 사고 제일 비쌀 때 팔아야 어, 주식의 그 이익을 최대화할 수 있겠죠. 어, 한국인이라면 이제 다 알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<laughs> 자, 그래서 어, 여기서 이제 얻을 수 있는 최대값을, 최대 수익을 저희는 계산해야 되고요. 만약에 어, 수익을 낼 수 없는 구조다. 주식이 뭐 여기 뭐, 오, 뭐 만약에 오만 원에서 시작해서 일만 원으로 갔다. 이러면은 저희가 수익을 절대 낼 수 없는 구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그냥 영을 반환해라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예시를 한번 보면은 저희가 이렇게 칠, 일, 오, 일, 삼, 육, 사, 육, 이, 육, 사가 있는데요. 즉 이거는 그 각각 해당 날짜에 그 주식 가격을 의미하잖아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, 최대값이 일, 아, 죄송합니다. 최소값이 일이고 이 일 기준으로 가장 어, 이후에 있는 값이 이제 이후에 있는 값 중에 가장 최대값이 육이잖아요. 그래서 일 원에 사서 뭐 육 원에 팔면은 이제 오 원을 이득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오를 반환할 수 있습니다.
여기 위에 문제에서 나, 나왔는데 지금 여기 칠 원이고 여기 일 원이니까 뭐 여기 일 원에 사서 여기 칠 원에 어, 판다. 이게 안 되는 안 된다는 거예요. 왜냐면 이게 날짜가 이런 식으로 가니까 어, 미래에 산 걸 이제 과거 이제 가격으로 팔 수는 없겠죠. 어, 그럼 좋겠지만 그렇기 <laughs> 때문에 어, 어, 저희의 이 예시의 이제 정답은 일 원에 사서 육 원에 파는 걸로 것으로 이제 저희가 계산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아까 그 배열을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이 Y축이 가격이고 어, 이 X축이 날짜를 의미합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제 여기는 이제 시작이 여기가 영이라고 할게요. 영 일째, 일 일째, 이 일째, 삼 일째, 사 일째, 오 일째. 그래서 영 일째는 이제 가격이 칠이고 어, 첫 번째 날은 가격이 일, 그 다음엔 오, 삼, 육, 오. 여기가 사네요. 죄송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생각해 보면은 이 문제를 어떻게 접근할 수 있냐면은 일단 저희가 여기서 시작하고 여기서 시작할 거예요. 여기서 이제 주식을 샀으면은 이 다음 날에서만 팔 수 있잖아요. 근데 이 다음 날에서 팔려고 보니까 지금 이 산 날보다 이 팔려고 한 날 가격이 작잖아요. 그럼 저희는 이때 가격을 이때 주식을 팔지 않고 여, 여 시점에서 주식을 사야겠죠. 그래서 저희가 산 날이 이쪽으로 옮겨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저희는 buy라고 표시해 볼게요. B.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서 샀으니까 저희는 이 다음 날에서 팔 수 있겠죠. 그래서 여기를 이제 S로 표시해 볼게요. sell S. 그래서 여기서 이제 팔려고 보니까 저희가 산 날보다 팔려고 한 날의 값이 비싸죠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에서 팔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는 여기에 이제 현재까지의 최대값인 result 값을 어, 이 두 개의 값을 빼서 여기다 담아줄 수 있겠죠. 그래서 현재까지 최대값은 이제 사예요. 저희의 최대 이익은 사인데 어, 여기서 지금 이 저희가 여기서 팔 수 있었다는 것은 지금 현재까지 여기가 이제 최대값이 아, 최소값이라는 거잖아요. 지금 이 buy point가. 그렇기 때문에 이 buy point는 그대로 내두고 저희는 이 selling point만 옮겨줄 거예요. 그래서 여기로 옮겼는데 마찬가지로 지금 저희 selling point, 즉 팔려고 하는 날짜의 가격이 buy보다 싸잖아요. 이런 경우에 저희는 또 이제 값을 계산해서 어, 여기다 넣으려고 시도해 볼 거예요. 근데 값을 계산했더니 저희가 얻을 수 있는 이익이 이 원이잖아요. 근데 지금 최대값보다 작죠. 저희가 구한 최대값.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이제 무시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를 한 번 더 옮겨주고 어, 여기서도 이제 저희가 팔 수가 있죠. 왜냐면은 지금 산 날보다 팔려고 하는 날 가격이 비싸니까. 그렇기 때문에 어, 여기서는 이제 또 계산해 보면 저희 저희의 어, 이익은 이제 오 원이고 이거를 여기 최대값과 비교했을 때 어, 사 원이 오 원보다 작으니까 저희는 이 result에 오를 넣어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selling point를 마지막 이제 날짜로 옮겼으니까 나- 넘겼는데 이제 여기는 이제 오- 사 빼기 일이 될 테니까 현재 저희가 가지고 있는 최대값보다 작죠. 그렇기 때문에 어, 여기 값은 무시가 되고 저희가 이제 이 날짜 배열에서 이 날짜 값들의 배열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은 이제 오가 됩니다. 자, 근데 예를 들어서 어, 여기가 삼이 아니라 이 여기가 이런 식으로 영이라고 가정해 볼게요. 영이라고 가정하면은 저희는 지금 여기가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고, 죄송합니다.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면은 이익이 육이라서 최대로 얻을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마찬가지로 여기가 이제 buy point고 여기가 이제 selling point라고 했을 때 어, selling point를 여기로 옮겼어요. 근데 지금 어, 이 값이 지금 selling point가 이 buy point, buy point보다 작잖아요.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이 buy point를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이 buy point를 어, 새로운 최소값인 이 어, 삼 일째 값, 즉 영으로 옮겨줄 수 있겠죠. 어, 이게 왜 가능하냐면은 이제 저희가 생각해 보면은 어, 무조건 여기서의 저희는 이제 최소값은 구했고, 아, 여기서의 저희의 이익값, 이익을 구했고, 생각해 보면은 이제 저희가 최대 이익을 내기 위해서는 무조건 최소값에서 사는 게 중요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최소값이 발견되면은 저희는 이 buy point, 즉 사는 날짜를 어, 새로운 최소값의 날짜로 옮겨줄 수 있습니다. 자, 이거를 이제 코드에서 어떻게 구한, 구현할 수 있냐면은 저희는 이제 그 마찬가지로 two pointer를 이용해서 할 거예요. 그래서 어, 저희는 이제 buy point 그리고 selling point 그 포인터들을 가지고 배열을 이렇게 차례수로 돌면서 어, 이 포인터들을 업데이트하고 마지막 저희 selling point가 이제 이 배열의 크기를 벗어났을 때 그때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result 값을 반환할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코드를 통해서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코드를 통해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면 어, 일단 저희는 어, result 값인 변수를 만들어 줘야겠죠. 그래서 result의 초기 값은 영이 될 거고, 왜냐면은 저희가 이제 수익을 낼 수 없는 경우에는 영을 이제 반환하기로 했으니까 어, result의 초기 값을 영으로 어, 설정해 주겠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이제 두 가지 포인터들을 만들어 줘야겠죠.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저희가 살 날짜인 살 날짜는 영으로 이제 해주고요. 이제 첫 번째 영 일째 날로 해주고 이제 파는 날짜는 어, 사는 날에서 사는 날에서는 이제 다시 팔 수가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사는 날의 다음인 이제 일 일자 일 일자 그로 이제 설정해 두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prices 배열을 이제 배열이 그 길이가 날짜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파는 날짜가 이 배열을 나가기 전까지 저희가 그 값을 계산할 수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while sell prices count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셀이 이제 이 그 저희가 파는 날짜가 그 저희가 이 주식의 그 총 날짜 그 범위를 벗어나지 않는 동안에는 저희가 이제 계속 그 저희의 최대 수익을 이제 계산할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저희가 지금 계산할 수 있는 것은 저희가 만약에 어, 산 날짜가 있는데 그 산 날의 가격보다 그 판 날의 가격이 크다면은 저희는 이제 최대 이익을 얻을 수 있겠고, 아, 그 수익을 낼 수 있고, 그거를 저희의 최대 이익인지 아닌지를 이제 그 result 값에 업데이트를 해줄 수 있겠죠. 그래서 산 날의 가격이 판 날의 가격보다 작을 경우, 팔 날의 가격보다 작을 경우 저희는 이제 수익이 난다는 걸 알 수 있고 그 수익을 어, 저희 result 값에 업데이트를 해줄 수 있겠죠. 그래서 판날 가격 빼기 산날 가격. 그리고 가격을 업데이트 해줬으면은 이제 저희는 그 이 값이 최대값이라는 보장이 없으니까 계속 나- 남은 날짜의 가격을 비교해야 되잖아요. 근데 지금 현재까지는 이 buy 값이 최대라는 거, 어, 최소값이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어, buy 값은 그대로 놔두고 이제 sell 값만 그, 어, 한 칸씩 이제 옮겨주면 됩니다. 그래서 sell 플러스 일.
반대로 저희가 이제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겠죠. 왜냐면 저희가 산 가격이 저희가 팔려고 하는 가격보다 이제 비싸면은 그러면 이제 손해를 보는 경우니까 이때는 팔 수, 저희는 팔 수는 없고 어, 이 사는 시점을 이 현재 buy 값을 이제 sell 값으로 옮겨줘야겠죠. 왜냐면은 이 지금 이 sell 값이 저희가 지금 팔려고 본 이 날짜가 지금 알고 보니까 최저가였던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그 최저가에서 값을 그 주식을 사기 위해서 그 buy 포인터를 이제 sell 포인터로 위치로 옮겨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sell은 이제 그 buy 포인터의 한 칸 앞으로 옮겨줘야겠죠. 그래서 이 while문을 벗어났으면은 저희는 그 모든 경우의 수를 이제 다 고려한 거니까 그 결과값을 이제 반환해 주기만 하면 되겠죠. 자, 그리고 이 알고리즘의 이제 시간 복잡도는 어, B고의 n이 됩니다. 왜냐면 저희는 이 배열을 어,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도는 작업만 하고 이런 계산들은 이제 상수 시간대 계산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알고리즘의 시간 복잡도는 B고의 n이 됩니다.